지난주부터 경기도 자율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대상은 학원 강사와 택배기사, 소상공인 등 대면 접촉이 많은 이들인데요. 군포시는 소상공인 자율접종 신청 기한을 연장하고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권예솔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자체적으로 정한 대상에게 접종하는 코로나십구 자율접종이 시작됐습니다. 다중접촉이 많은 업종 종사자들로 학원과 운수업 종사자, 환경미화원과 소상공인 등이 우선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이 가운데 일 차 대상자인 택배기사와 학원 강사는 지난주부터 접종을 시작해 이달 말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 차 대상자는 만 십팔 세 이상 사십구 세 이하의 소상공인으로 식품 접객업소와 공중위생업소를 운영하는 사업장 대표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군포시내 식품 접객업소와 공중위생업소는 약 만 육천 개로 파악되는 가운데 이십일 일 기준 백신 신청자는 모두 육백구십삼 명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만 육천여 명 정도 그 업체일 것 같은데 예. 그중에서 이제 육백구십삼 명이 지금 신청을 했고, 근데 이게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이기 때문에 정확한 대상자를 알 수가 없어요.
소상공인 백신 접종 신청은 오는 이십삼 일 오전 아홉 시까지로 연장됐으며 백신 종류는 화이자입니다. 접수는 백신 접종 동의서에 자필 서명해 군포시청 위생지원과에 제출하면 됩니다. 단 지난 십오 일과 십육 일 이틀간 접수했다면 추가 접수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